수면 시간이 뒤로 밀린, 새벽에 아니면 3시에 자고 12시에 일어나는 이런 것을 저희가 보통 지연형 수면 위상 증후군이라고 하고요. 이런 분들이 야행성에 해당하는 분들이 되겠습니다. 보통 수면 시간은 24시간 주기란 게 있는데요. 24시간 만에 일정한 패턴을 반복하는 이유는 우리 몸 세포 안에, 유전자 안에 시계가 들어 있습니다. 이 시계가 24시간 주기의 수면 패턴을 유지하게 되지만 빛의 노출, 그 다음에 우리가 하는 식사 같은 걸 듣거나 일정하게 하는 그런 행동들 자체가 유발을 시켜서 수면 시간을 앞뒤로 변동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런 이제 뒤로 밀리는 지연형 수면 위상 증후군은요, 주로 이제 청소년 시기에 자주 나타납니다. 하지만 기면증이나 특발성 과수면 환자 같은 중추성 과수면 환자에서는 대부분 같이 동반되는 증상입니다. 이 리듬에 맞추어서 생활하는 것 자체는 큰 문제는 없습니다. 내가 괜찮으면 괜찮습니다. 하지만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는 리듬을 맞춰서 사회적인 생활의 영역이 제한이 될 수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는 패턴은 그것을 약간은 교정하는 습관 같은 게 필요하는데요. 가장 중요한 것은 정해진 시간에 일찍 일어나기, 그리고 야간에 핸드폰이나 컴퓨터 같은 빛 노출을 피하기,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서 1시간 내지 2시간의 빛을 쬐는 것이 필요합니다.